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정영입니다. 취신남 시간이고요. 21번째 취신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는 기업 기사네요. 웅진코웨이 기사입니다. 예전에 코웨이였다가 다시 웅진이 되샀죠. 렌탈 계정이 굉장히 많은 숫자를 갖고 있죠. 얼마 정도의 숫자인지 한번 좀 유추해 보시죠. 그리고 세계로 간다고 합니다. 자, 웅진코웨이 렌탈 계정이 720만이라고 합니다. 세계로 가는 웅진코웨이. 창립 30돌 글로벌 기업 선언했습니다. 말레이시아 1위. 예전에 제가 취신남에서 자료 올려드렸었죠. 이제 해외 공략한다. 지주사가 렌탈 사업부를 합병했어요. 그러면 핵심 사업으로 뭐 키우겠다는 소리가 되겠죠. 또 신임 CFO 임명 등 조직 개편도 했다. 1분기 실적도 사상 최대의 경신이다 라고 얘기해서 경영 실적 나온 그런 표고요. 내용을 간단하게만 볼게요. 국내외 약 720만 계정의 고객은 우리의 열정과 땀으로 일궈낸 소중한 결실입니다. 세계로 나아가는 글로벌 넘버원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 고객을 최우선 가치로 삼고 업의 본질에 충실한 체인저 메이커 자세로 힘껏 나아가겠습니다. 야, 이 체인지 메이커라는 단어 또 만들어내려고 저 기획팀, 관리팀에서 좀 많이 머리 좀 썼겠네요. 좋네요. 그래서 관련된 내용들 쭉쭉 나와 있고 국내외 렌탈 총 계정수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렌탈 사업 영역 자체도 확장하는 방안 고려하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어서 웅진코웨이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도 아마 정수기 가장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웅진코웨이일 것입니다. 아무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틈새가전이라고 하는 분야, 그 다음 두 번째 렌탈 시장이라고 하는 분야. 그러면 정수기만 이렇게 할 건 아니잖아요. 다른 제품으로 렌탈을 확장한다고 한다면 또 어떤 것이 있을까? 이런 것도 좀 한번 예측해 보시죠. 두 번째 기사는 관광산업입니다. 도쿄에 인근 낙후공장이 있는데 여기에 땡땡땡을 만드니 사람들이 몰렸다. 관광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경쟁력은 콘텐츠고요. 그 콘텐츠를 이루는 것 중에 또 가장 큰 것이 바로 어떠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겠죠. 무엇을 만들었냐? 바로 공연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연간 290만 명이 찾았다고 하네요. 자, 사이타마 슈퍼 아레나 문화공연 K-팝 유치 통해서 경제 파급 효과만 4,200억 원이라고 합니다. 삶의 질, 성장 동력 함께 키울 수도 있다. 자, 폐기물 집하장, 상하수도 등의 환경 서비스 인프라 투자도 정부가 핵심 과제로 풀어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기사의 취지는 성장 돌파구 서비스 산업에서 제조업 틈새 메우는 서비스 인프라 투자해야만, 제조업에 우리가 너무나 기대고 있으니까 서비스업 산업의 경쟁력을 좀 키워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K-팝 열기 가득한 사이타마 슈퍼아레나, 이게 지난해 12월 12일 마마에 등장한 K-팝 스타들을 보기 위해서 여기서 공연을 했나 봐요. 전 세계 팬들이 일본 여기에 가득 메웠다라고 하네요.
자, 제조업 중심 국가인 한국에서 서비스 산업은 늘 아픈 손가락이었다. 경제 개발 과정에서 주로 제조업에 집중적인 투자가 이루어졌고 또 이 과정에서 제조업과 서비스업 간의 경쟁력 격차가 확대되면서 서비스업에 대한 투자가 크게 증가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 서비스 사회 간접자본에 대한 확충이 무엇보다도 시급하다라고 하는 목소리입니다. 그 중에 하나를 이렇게 공연장을 만들자라고 하는 아이디어니까요. 다양한 쪽으로 우리가 뭐 연관시켜서 기사를 볼 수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관광 쪽에 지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관광 이퀄 콘텐츠다. 콘텐츠라고 한다면 그러한 콘텐츠들을 소비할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봐주자는 거죠. 다음 세 번째 항공산업입니다. LCC 함박 웃음이네요. LCC가 어떤 좋은 일이 있길래 최근에 이게 나왔죠. 중국의 황금 노선을 재배치했습니다. 제2 도약을 하겠다. 자, 3개사 주 97회 취항 예정이라고 하네요. 제주에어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티웨이 같은 경우에, 이스타 항공 같은 경우에 각각 LCC 3사가 중국 신규 노선 운수권 배분에서 주요 노선에 대거 진출하면서 제2 도약을 위한 기틀을 마련했다. 기존의 동남아, 일본, 중화권의 노선과 더불어서 대형 항공사가 독점하고 있는 중국 노선에서 영향력을 확대한다는 전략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네 번째 반도체 산업입니다. 땡땡땡땡 삼총사 골라담는 외국인에서 증시기사긴 한데 반도체 산업과 좀 연관이 되어 있어서 제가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뭐냐? 바로 비메모리 삼총사를 골라담는다고 하네요. 자, 삼성전자가 133조 원 투자한다고 했죠. 그랬더니 안정적 실적 성장이 예상되는 실리콘웍스 등 3개사를 순매수한다고 하네요. 또 무엇이냐? 삼성전자는 아니에요. 원익 IPS, 한솔 케미칼 <laughs> 발음이 안 돼. 실리콘웍스 등 반도체 3인방이 최근 외국인의 러브콜을 받고 있다. 내년에는 메모리 업황까지 개선되면서 세 곳 모두 1,000억 원대 영업이익으로 나란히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추정된다라고 하네요. 실적 개선 동력은 삼성전자 대규모 투자 계획 덕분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낙수 효과가 본격적으로 내년에 시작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익 IPS와 같은 장비 업체들, 한솔 케미칼도 역시 협력사, 또 LG그룹의 시스템 반도체 설계회사 실리콘웍스 또한 실적 개선이 예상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니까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삼성전자 아니더라도 이렇게 수혜받는 회사들까지도 여러분들의 포켓, 지원 포켓 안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삼성전자 기사가 나오네요. 땡땡땡 전세계 극장가 공략. 반도체는 아닙니다. 바로 디스플레이 쪽. 삼성전자 오닉스죠. 전세계 극장가 공략한다. 출시 2년 만에 16개국 진출이네요.
자, 세계 최대 LED 4K 고화질을 CGV에서 구현한다라고 해서 이거 예전에 한번 나왔었죠. 최근 3D 오닉스 스크린이 설치된 서울 CGV 왕십리 3관 모습. 왕십리를 제가 자주 가진 않아서 좀 봐야 되겠네요. 자, 120여 년간 영화를 상영하던 영사기 시대가 갔고 시네마 LED 시대가 열리고 있다. 2017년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선보인 시네마 LED 오닉스가 전 세계 시장에서 빠르게 영역을 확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달 30일에는 국내 멀티플렉스 영화관 CGV에 오닉스가 진출했다. 가로 10m에 달하는 대형 LED 화면으로 4K 화질을 구현했다. 그래서 옛날에 롯데시네마에 먼저 집어넣었었죠. CGV가 두 번째다. CGV에 들어간 것은 의미가 크다. 대형 화면, 입체적 음향 등 콘텐츠 몰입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국내 관람객들 성향상 오닉스 스크린 확장 속도는 더욱더 빨라질 것이다 라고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좀 디테일하게 보시고요. 이런 화면이니까 당연히 전 유튜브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관련된 기사도 찾아보시죠. 여섯 번째 취업 뉴스. 문송합리 <laughs> 다를 뺐네요. 문송합리는 옛말, 문송합리다는 옛말이다. 땡땡 개발자 뜬다. 바로 IT죠. 자, 이과생의 공급이 크게 모자라자 전공 불문한 재취업 교육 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삼성 소프트웨어 교육, 삼성전자 사회공헌 활동 많이 지원하셨죠? 거기 가시면 저를 볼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아무튼 그런 것 등 포함해서 소프트웨어 인재를 많이 좀 지금 키우고 있죠. 3만 명이 부족하다고 하네요. 4차 산업혁명 융합이 대세다라고 얘기해서 10, 10대, 20대 소위 Z세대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라디오 프로 라이브 플랫폼 스플라디오 서비스 개발을 담당하는 나경숙 씨는 대학에서 독문학을 전공했다라고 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국 기술자들이 모이는 전국 기능 경기대회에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게 됐다라고 하네요. 마음속에서 너도 할 수 있어라는 말이 들려왔고 학원에서 6개월 정도 자바, 스위프트 같은 컴퓨터 언어를 학습한 뒤에 현업에 투입한 다음에 8개월가량 실무 직무훈련을 받았고 지금은 이런 스플라디오 앱 개발을 맡고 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예전에 컴알못들이 못 들어왔죠. 하지만 지금은 진입하는 사례가 부쩍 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시장의 폭발적인 수요 증가죠. IT 서비스 수요가 늘면서 사람을 뽑겠다는 곳은 많은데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공계 친구들이 많이 가는데 인문, 그 다음에 어문 이런 분들도 많이 가시니까 좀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퍼블리입니다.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죠. 데이터 기반의 콘텐츠 돈 내고 본다. 저도 이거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제가 그때 취신남으로 얘기해 드린 다음에 구독을 했고요. 그래서 데이터 기반의 콘텐츠 2030 돈 내고 본다라고 하는 내용. 굉장히 좋은 콘텐츠들이 많은데 사실 취준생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렇게 좀 아주 깊이 있게 들어가는 부분들이 좀 많아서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좀 연관된 그게 있다라고 한다면 제가 갖고 오면 저작권에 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좀 압축해서 이렇게 신문 소개시켜 드리는 것처럼 일부분만 발췌해서 인사이트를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유료 콘텐츠 시장 개척하는 퍼블리의 박소령 대표, 이름이 되게 특이하죠.
정기구독 6,000명 넘는다. 월 2만원 아깝지 않아요. 돈은 아깝지 않은 것 같아요. 일 관련된 콘텐츠 무제한 제공한다. 교수님이나 회장님 이렇게 조금 따분할 것 같고 시간 시대적으로 약간 조금 멀리 있는 것 같은 그게 아니라 손에 흙 묻혀 일해본 선배들의 생생한 조언이 마음을 움직인다. 사실 이런 것들이 되게 많죠. 저도 이런 것들에 관련된 취업 플랫폼을 좀 만들고 싶거든요. 그것의 하나의 일환으로서 지금 취업 스피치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것들이 좀 루틴하게 반복될 것 같고 다양한 콘텐츠들을 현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분들의 다양한 얘기들을 인사이트 있는 얘기들을 좀 전달해주는 그런 부분도 만들고 싶습니다. 아무튼 퍼블리가 어떤 것이 좀 보시고요. 구독경제라고 한다는 부분, 콘텐츠 산업이라는 부분에서 한번 좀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식품 산업으로 갈까요? 땡땡땡 푸드가 뜬다. 푸드가 워낙에 많은데 어떤 걸까요? 바로 라이트 푸드가 뜬다라고 합니다. 칼로리를 낮추고 포만감을 살린다고 하네요. 대상의 곤약 볶음밥 매출이 3배 올랐고 롯데 요구르트 월 200만 개 판매라고 하네요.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춘곤증을 이겨내려면 소화기관에 무리가 가는 고칼로리보다 가벼운 음식 섭취하는 것이 좋다. 발빠르게 움직인 곳은 대상이다. 그 다음에 요구르트도 그렇다 라고 얘기하는데 CU의 샐러드 다양한 것들이 있네요. 약간의 기획기사인 것 같은 냄새가 킁킁 <laughs> 풍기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취업할 때는 너 어떤 식품 좀 해보고 싶니? 제안해보고 싶니? 라고 할 때 써먹기엔 좋은 자료네요. 라이트 푸드라고 합니다. 다음에 삼성화재입니다. 삼성화재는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이 부분들은 조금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삼성화재만의 기사가 사실 없어요. 보험회사 쪽. 그래서 지금 이제 막 그 영업관리 쪽 보고 가실 텐데 일단 한번 삼성화재가 어떤 의미로서 글로벌 보험 메카에 진출했는지 보시죠. 로이즈 시장 5위 규모 보험사라고 하네요. 자, 캐노피우스에 1.5억 불 투자했다. 지분 확보 통해 경영 참여한다. 글로벌 노하우 데이터 활용해서 독자적 해외 사업 진출을 모색한다고 합니다. 삼성화재가 글로벌 최대 보험 시장으로 꼽히는 영국 로이즈에 진출한다고 하네요. 선진 보험사 경영에 참여해서 일단 목적은 노하우를 배운다. 그 다음에 나중엔 독자적으로 해외 사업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다는 계획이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전략 짜는 것 중에 나중에 우리 회사가 해외 진출하려고 해. 그랬을 때 A라는 방법이 있고 B라는 방법이 있고 C라는 방법이 있는데 너 같으면 어떤 순서로 이렇게 해외 진출하겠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도 실제 나오거든요. 가장 1차적으로는 일단 같이 참여하는 부분이 좀 많아요. 협업하는 거죠. 조인트 벤처 형식으로. 아니면 거기에 있는 현지사를 인수하고 마지막에는 보통 무엇입니까? 혼자 독자적으로 진출하죠. 그런 내용으로 좀 봐주십시오. 이쪽 요 보험회사는요. 어떤 보험회사냐? 테러, 납치, 예술품, 전쟁, 신체, 공연 등 고도의 특화된 위험을 인수하는 글로벌 보험 중개 시장이라고 하네요.
시장에서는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험 요율 등의 세부 내역을 결정한 뒤에 위험이 작다고 생각하는 보험사들은 해당 보험을 인수하고 기상악화, 테러 위협 등으로 공연이 무산될 <laughs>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보험사는 형태에 빠지는 그런 형태로 들어간다고 하네요. 아무튼 보험업 쪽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철강산업 볼게요. 원가 올라갔죠, 많이. 브라질 쪽에 아마 무슨 사고 나가지고 막 생산 중단시켰을 거예요. 그래서 가격도 못 올리는 철강사의 진퇴양난이라고 합니다. 자, 포스코, 현대제철, 동국제강, 철광석 등의 원가가 오르면서 이제 신음한다. 최대 공급처인 조선과 차업계와 후판 강판가 협상 나섰지만 경기 부진에 가격 올리면 힘들다는 거죠. 올해 초부터 급격한 원가 상승을 경험한 포스코, 현대제철, 동국제강 등 주요 철강사들은 조선, 자동차 건설 등 주요 수요처를 대상으로 공급가격 인상을 시도하고 있지만 지금 급격한 경기 하강 탓에 가격 상승이 어려워지고 있다. 그럼 왜? 철강사들은 미국, 유럽 등 무역 분쟁 완화, 중국 수요 회복 이게 안 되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원가 상승 탓이다. 브라질 얘기 나왔죠. 그래서 단가 인상 추진하고 있지만 좀 힘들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동차 강판은 현대제철의 가격을 올릴 처지가 못된다. 아무튼 다 지금 힘든 실정이라고 하네요. 다음 11번째 삼성전자입니다. 파운드리 기사 계속 나오죠. 삼성 파운드리 드라이브. 미국, 중국, 일본 등 5개국서 삼성 파운드리 포럼 개최한다. 그래서 이 기사는 뒤에 또 하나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조금 더 보기로 하고 일단 첫 번째 단락만 볼게요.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 뭐뭐 있는데 모바일 AP, 이미지 센서 이런 것 중에 핵심 중 하나의 파운드리, 이것과 관련해 고객, 전문가에게 신기술, 또 향후 로드맵을 알리기 위해서 5개국에서 삼성 파운드리 포럼을 개최한다. 최근에 2030까지 133조 원 투자해서 시스템 반도체에서도 글로벌 1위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제시한 삼성전자가 이제 홍보하고 다니는 거죠. 우리 메모리만 하는 게 아니라 그다음 파운드리도 한다, 시스템도 한다. 그리고 이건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고객사의 어떠한 요구사항을 들어야만 되기 때문에 고객을 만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일단 대규모로 많이 만들어 놓고 다량을 만들어 놓고 밖에다 파는 거라면, 그러니까 공급자 위주의 시장이라고 한다면 시스템 반도체 쪽은 수요자 위주의 시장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을 보시죠. 다음에 현대차, 해외 시장 재질주 중국만 남았다. 아직 중국이 힘들다는 거네요. 자, 미국, 인도, 멕시코에서 질주하고 있다. 중국만 남았다고 하네요. 미국의 점유율 2년 만에 8% 올라갔다. SUV 베뉴는 인도에서 신기록, 기아차도 멕시코에서 도요타를 제쳤다. 지난달 30% 판매 감소 예상인 중국이 마지막 남은 골칫거리라고 하네요. 좋네요. 일단 베뉴가 인도에서 잘 팔렸다. 전세계 판매상 요것만 좀 볼까요? 미국은 점유율 8.2% 역시 SUV겠죠. 대형 SUV. 멕시코는 기아차가 4월 도요타 제치고 4위 했다고 하네요. 인도도 SUV 베뉴 대박을 쳤고, 유럽도 시장 부진 속에서 판매량이 유럽은 워낙에 독일 3사가 있는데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유지했다. 중국은 근데 좀 힘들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인 거죠.
기아차, 멕시코에서 빠른 속도 성장하고 있고 2017년 이후에 부진했던 해외 판매가 점차 회복되고 있다. 유럽에서도 전반적인 시장 침체지만 소폭 판매 하락에 그치면서 일단 선방하고 있다라는 것이지만 중국이 좀 힘들다라고 얘기하네요. 그래서 2019년형 아반떼 이런 부분들 뭐 나오는데 아반떼가 욕을 많이 먹었죠. 사진에서 보듯이 사고 싶으십니까? <laughs> 삼각대라고 하죠. 아무튼 살아난다니 다행인 것 같습니다. 다음 13번째 기사 쿠쿠입니다. 쿠쿠는 밥솥 만드는 회사라고 생각하는데 이것만 만들겠습니까? 당연히 정수기, 공기청정기 세계로 가서 쿠쿠 변신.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봤었던 웅진코에 이제 약간 좀 겹치겠죠. 작년에 역시 렌탈이죠. 누적 렌탈 195만이다. 34% 증가. 코드리스 공기청정기가 인기고요. 1월 인앤아웃 정수기 미국 진출했다. 구본학 대표 해외 시장 박차, 글로벌 생활가전업체 될 것이라고 하네요. 쿠쿠 홈시스가 정수기, 공기청정기 등 생활가전 렌탈 시장에서 약진하고 있다. 렌탈 계정 증가도 경영실적도 상승해서 렌탈 계정 증가로 경영실적도 이렇게 발음이 안 되니 지금 온몸에 힘이 없어요, 여러분들. 경영실적도 상승해서 매출액도 4,187억, 와, 영업이익이 10%를 넘었네요. 2010년 업계 후발주자로 정수기 시장에 진출했지만 뛰어난 품질, 디자인 등에 힘입어서 빨리 안착했다. 올해는 국내 155만 개, 해외 100만 개, 아까 웅진코웨이가 730몇만 개였잖아요. 그러니까 255만 개라면 굉장히 공격적인 목표네요. 그래서 동남아시아 비롯해서 미국, 일본, 러시아, 유럽, 오세아니아 등 해외 시장 공략하겠다. 우리나라 업체들이 해외에 가서 많이 싸우겠네요. 그래서 쿠쿠 밥솥으로 시작했던 회사인데 쭉쭉쭉 나오고 있죠. 그래서 종합가전 생활업체 렌탈 시장 쪽 그쪽을 좀 공략하겠다라고 하는 기사니까, 그러니까 이게 중견기업이거든요. 쿠쿠에도 사실 제 학생이 지금 해외 영업으로 가 있어요. 그러니까 해외 영업 여러분들 지원하실 때 너무 큰 그런 부분들 아니면 너무 상사 이런 것만 고집하지 마시고 이런 중견기업들의 해외 영업하시면 여성분들도 많이 뽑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런 쪽을 지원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